안녕하세요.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 코로나가 확산되고 일상의 크고 작은 변화들이 닥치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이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을 위협하는 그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정신건강을 챙기기 위한 자연요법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왜 갑자기 감기 기운이 생기면 어떻게 하죠? 감기가 좀 올 것 같다 하면 잠을 더 자준다든지 비타민C를 더 섭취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컨디션을 조절하면서 감기가 오지 못하게 예방을 하죠. 이 마음의 감기도 똑같아요. 이 우울증이나 불안한 감 이런 것들이 온다는 게 마음의 감기가 오고 있는 징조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때 당시 예방하거나 셀프 케어를 안 해주면 점점 심해지고, 우리 독감 걸리거나 이렇게 감기가 심하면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는 것처럼 이 또한 여러분들이 전문의를 보고 상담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그 증상이 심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평소에 예방을 어떻게 하고 셀프 케어를 할 수 있는지에 관한 그런 내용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가장 첫 번째로 긍정적인 생각일 줄 알았죠? 그게 아니에요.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보통 이 코로나가 오고 나서 아, 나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지? 아니면 손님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막 문 닫아야 돼. 그러면 아, 나 망하면 어떡하지? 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벌지? 이러한 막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은 미래가 다 괜찮아질 거야. 이게 생각한다고 괜찮아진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 물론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보고 거기에 맞게끔 적절히 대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이 돼요. 그러면 내가 걸리면 어떡하지 걱정하기 전에 아, 코로나가 뭘까? 뭔지, 어떤 병인지, 그리고 이걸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내가 알잖아요. 모르니까 무서운 거지 알고 나면 무섭다기보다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게 있을 때는 모르지 말고 알아라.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이것을 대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게 특히 이 헬스업도 종사하시는 분들이 다들 헬스장 문 닫아야 되고 일이 없으니까 못 살겠다 이렇게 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바뀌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막 못 살겠다 못 살겠다가 아니라 지금 내가 이 상황에 이렇게 됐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뭐 회원들 레슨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다 레슨이 끊겼죠. 그럼 이게 나중에 코로나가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뭐 이런다고 괜찮아지지 않을 게 괜찮아지진 않죠. 그럼 어떻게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를 생각했을 때 코로나가 장기간으로 지속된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 이 장기간에 맞춰서 모든 게 비대면화되고, 그러면 이 시대에 발맞춰서 내가 비대면으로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어떻게 결합을 시킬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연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온라인 PT도 더 강화하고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좀 돌리는 약간 이런 식으로 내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 현재를 바라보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해답을 찾아야 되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가야지만 이게 더 나아지지 그냥 앉아서 괜찮아질 거야 라는 생각이 결코 현실을 나아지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 모든 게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국가 지원 또한 많이 늘고 있으니까 이러한 기회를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번 기회에 내가 뭔가 다른 방향으로 사업을 전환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 이것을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로 보고 새롭게 뭔가 방향을 잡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신건강을 좀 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두 번째는 바로 적으라거든요. 제가 운동할 때 왜 운동이나 식단 일지를 적으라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먹는 걸 적어보지 않으면 내가 도대체 얼마나 먹고 뭘 먹는지 제대로 감이 안 와요. 그런데 적는 순간부터 아, 내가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아, 내가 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건강이 안 좋은 이유가 이렇게 먹어서구나, 이렇게 움직이질 않아서구나, 이런 식으로 내가 적으면서 그 문제점을 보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오거든요. 정신 건강도 똑같아요. 내가 고민거리가 있다든지 우울한다든지 이럴 때 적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 고민을 적으면서 갑자기 내 생각이 정리되면서 문제가 저절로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요. 적다 보니까 아, 이거 내가 쓰잘데기 없는 고민을 하네 생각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걱정거리를 적으면서 내가 그 문제를 좀 더 객관적으로, 감정적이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내가 멀리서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또 해결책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뭔가 우울하다 아니면 감정적으로 이상이 있다라고 했을 때 적어보는 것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육체 건강 챙기기거든요. 이 몸과 마음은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다. 당연히 몸이 아픈데 정신이 제대로 돌아갈 리 없고요. 정신이 안 좋은데 또 몸이 제대로 돌아갈 일 없어요. 그래서 이게 서로 맞물려서 가기 때문에 내가 좀 우울하고 감정적으로 막 이런다라면 이 때로는 육체 건강을 먼저 잡는 게 또 정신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 많이 듣잖아요. 우울할 때 운동하면 엔돌핀이 도니까 기분이 좋아져서 또 이게 서로서로 이렇게 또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육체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사실 운동뿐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죠? 식단, 먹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영양, 그리고 또 뭐가 있죠? 휴식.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지만 잘 자야지만 여러분들이 살도 안 찐다. 그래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게 여러분들의 육체 건강 그리고 정신 건강을 바로잡는 데 가장 기본적이기 때문에 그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잡기 위해서 내 생활에서 뭐가 잘 안 돌아가고 있는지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잠깐 얘기하면 지금 코로나가 들어서는 헬스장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때 여러분들의 건강을 좀 챙기기 위해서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운동 안에서 못하면 밖에서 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등산을 간다든지 자전거를 탄다든지 걷기라든지 이 야외 활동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아니면 집에서 해야 된다라고 하면 홈트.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도 영상 굉장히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냥 홈트, 뭐 상체 운동 이런 식으로 해서 보는 방법도 있고요. 꾸준히 내가 운동을 못하겠다 하면 스트레칭만이라도 꾸준히 해야 된다. 이제 요가 같은 것들을 하면요, 몸을 안 쓰는 것 같으면서도 이런 척추 건강, 자세를 바르게 함으로써 정신 건강까지 바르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식단이에요. 식단 같은 경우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 내 몸에 영양소를 바르게 섭취해야만 여러분들의 몸도 건강하고 또 마음도 건강하기 때문에 식단에 관해서는 저의 신간 일단 21일만 운동해 보기로 했습니다. 2장에 굉장히 자세하게 적어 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어떤 식단을 추천하고 이런 것들 적어 놓았으니까 네이버 검색하셔서 그 파트 꼭 보셔서 실천을 조금씩 해 나가시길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또 건강한 육체를 만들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휴식, 숙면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숙면이라는 게 그냥 많이 자는 게 아니라 잠을 잘 자는 것. 제가 우측 상단에 이 숙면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꼭 보시고 오늘부터 숙면하는 그런 습관 만드시길 바라고요. 네, 다음은 햇볕 쐬기인데요. 우리 앞에서 말한 야외 활동과 겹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 햇볕 쐬기 같은 경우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것들이 많은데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뭐죠? 비타민 D죠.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이 우울증이 높은 사람들이 비타민 D 수치가 낮았다고 해요. 그만큼 우리의 이 영양분과 영양소 그리고 이 뇌의 관계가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가장 기본으로는 여러분들이 골고루 음식을 섭취해서 내게 필요한 모든 필수 영양소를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더불어 햇빛을 쐰다는 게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이 시원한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햇빛을 쐬면요, 우리 다 기분 좋은 거 알죠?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왜? 밖에 안 나가니까. 그래서 저도 집에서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밖에 나갈 일이 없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내가 시간을 잡아서 나가는 걸 습관화해야 되는데, 제가 하는 건요, 점심을 먹고 바로 나가서 한 20분 동안 동네를 한 바퀴 돈다든지 쓰레기를 버린다든지 아니면 분리수거를 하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꼭, 꼭, 꼭 하루에 한 번씩은 이것을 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여러분들의 그 불안한 마음과 우울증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 바로 크게 심호흡하기예요. 그래서 심호흡, 우리 호흡 맨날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로 사실 명상의 가장 기본이 이 호흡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면서 여러분들의 쭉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이 심신이 안정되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5번 또는 10번 아니면 1분, 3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분을 놓고 하셔도 좋고요. 그냥 편하게 앉아서 척추를 바로 세우고 호흡을 한다, 호흡에 집중한다, 다른 잡생각이 아니라 내가 호흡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렇게 안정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우측 상단에 여러분들의 심신을 안정시키는 그런 호흡법도 올려놓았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여기까지 제가 총 5가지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정신건강 셀프케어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한번 해보시고 어떤 게 가장 효과가 있었는지, 이 밖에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하는 그런 비법이 있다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